안녕하세요, 모양돌이 박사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들고 다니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 바로바로 요술봉에 대해서 실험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요술봉은 시즌 아이템들부터 지난 산리오 업데이트 이후 추가된 요술봉까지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요술봉들은 제작대에서 별의 조각 세 개와 특정 아이템을 넣어서 만들 수 있어요. 실험을 위해 지팡이를 세 개 정도 만들어줄게요. 첫 번째 실험! 과연 변신이 된 상태로 지팡이를 창고에 다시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에 있는 다른 지팡이들까지 모두 넣었더니 변신이 풀렸습니다. 신기하네요. 그렇다면 이 지팡이를 뛰어놀고 있는 귀여운 주민들에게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체리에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미체리가 답례로 테니스 스웨터를 주었어요. 그런데 바로 변신이 풀렸습니다. 혹시 미체리는 풀릴 걸 알고 갈아입을 옷을 준 걸까요? 그렇다면 누구에게도 주지도 넣지도 않고 바닥에 떨어뜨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술봉을 바닥에 떨어뜨려도 바로 변신이 풀리지 않았어요. 라고 생각하자마자 아이템 창이 없어지니까 바로 변신이 풀려버렸네요. 이번엔 너굴 상점에 변신한 상태로 아이템을 팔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너굴 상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템을 팔자마자 변신이 풀려버렸어요. 신기하네요. 그래도 저는 역시 원래 모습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과연 우편으로 미래의 나에게 지팡이를 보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나한테 보내는 거니까 변신이 유지되지 않을까요? 미래의 나에게 벚꽃 지팡이를 담아서 보내보겠습니다.
바로 변신이 풀렸습니다. 지금 당장 아이템 창에 지팡이가 없으면 변신은 풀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지팡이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았는데 재미있으셨나요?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